나는 구로동교회 안수집사 문용관 집사입니다. 그저 하나님의 은혜로 건강히 잘 먹고 살고 있습니다. <laughs> 다 하나님의 은혜지요. 우리 이지원 목사님이 기도를 많이 해주시잖아요. 네, 고맙습니다. 나는 여기서 조금 선배라고도 할 수 있지만은 우리 많은 은이 밑에 우리 성도님들이 일심동체가 되어 교회를 잘 섬기고 하나님을 잘 믿고 모든 교회 일들이 다 형통하고 우리 온 교인들이 진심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고 목사님을 잘 모시고 크게 부흥 발전해서 하나님 앞에 그 사업에 이바지하기를 원합니다. 목사님들 많이 수고하시고 열심을 다해 충성스럽게 하나님의 사업을 잘 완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무쪼록 하나님이 세워주신 우리 구로동 교회를 나오셔서 정말로 많은 은혜를 받고 계시지요. 앞으로 정말 일심동체가 돼가지고 목사님을 잘 중심으로 해서 교회 큰 사업을 일으켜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우리 아름다운 구로동 교회가 되시기를 원합니다. 많이 힘써서 교회를 잘 지키고 신앙생활 잘해서 많은 복받아 누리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